안녕하세요, 오타로그의 김케이지입니다. 이번 영상은 원신에서 북두라는 캐릭터가 너무 맘에 들어서 만든 북두 최강전설 드발린과의 1대1 승부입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제가 아직 레벨이 낮아서 90 도전을 못하는 게 아쉽네요. 80레벨로 갑니다. 캐릭터는 북두 단 하나만 사용합니다. 자, 빨리 나와라 동풍의 드래곤이여. 이 북두가 상대해주겠다. 시작하면 날라오는 발톱 공격 카운터. 또 기다렸다가 발톱 찍을 때 카운터 날립니다. 카운터. 어우, 반 이상 깎였죠? 이 맛에 북두 씁니다. 자, 첫 번째 그로기 엄청 빨리 왔죠? 빠르게 목에 올라타고 이 공격에 전기가 묻어나와서 생각 의외로 딜이 강해요. 파도잡이 한번 쓰고 다시 강공격. 강공격 끝나고 내려찍기. 오, 깔끔하게 다 들어갔네요. 이제 파동탄 날리네요. 피해주고 카운터 한번 쳐주고. 와, 풀피 유지하고 있네요. 이제부터 바닥길 들어오니까 빨리 옆으로 가줄게요. 그리고 옆으로 가면은 또 발톱 날라오는 공격이 올 건데 왔죠? 한번 피해주고. 왜 안 뛰어져? 빠르게 옆으로 갑니다. 또 카운터. 이 손맛이 끝내줘요, 북두가. 물기 카운터. 이제 좀 때려주고. 화면 가리지마. 찍기 나올 것 같네요. 카운터. 와, 한 방에 떴네요. 빠르게 또 목으로 올라가서 아까 전처럼 강공격 연타. 오케이. 파도잡이 다시 강공격 연타.
내려찍기. 이번에도 깔끔하게 다 들어갔습니다. 반 정도 깎은 것 같네요. 이제 두 번만 더 반복하면 될까? 카운터. 제대로 들어갔네? 아, 진짜 범위가 애매할 줄 알았는데 이거 범위가 상당히 넓어요. 카운터 성공했을 때. 오케이. 바로 세 번째 그로기. 아이씨, 왜 안 올라가죠? 빨리 올라가서 광공격 연타. 이거 참 좋아요. 이럴 때 보스 잡을 땐 정말 좋아요. 딜도 생각보다 세고. 찍고, 아, 점프 공격하기 전에 끝났네요. 괜찮아요. 다음번에는 궁을 써서 때릴 거라. 회피, 카운터, 또 바닥길 나오겠네요. 연출 좀 줄여주면 안 될까요? 빠르게 왼쪽으로 달립니다. 아이씨, 뭐야. 오케이. 계속해서 달려가지고 카운터. 카운터 잘하면 이게 데미지 받을 일도 없어서 좋아요. 계속, 아이씨, 여기도 바닥길 들어오네. 공해주고. 오케이. 이번이 마지막 카운터. 이번에 그로기 하면 끝나겠죠? 카운터. 아, 빨랐네요. 그러니까 여기 자리 안 좋고 옆으로 가서. 오케이. 아, 이번에 그로기 되려나? 애매한데 일단 계속 때려볼게요. 애매한 것 같으니까 일부러 좀 맞으면서 카운터로. 오케이. 죽었겠죠? 궁 쓰고. 이게 버그가 있어서 드발레한테 궁이 적용이 안 돼요. 보면은. 그래도 이게 무기 통공의 금지 효과가 나오니까 궁을 썼어요. 자, 막타, 막타, 막타. 아이, 뭐, 뭐야? 아, 왜 살아? 아니, 저게 살아? 잠깐만. 이게 그래도 유성 떨어지기 전에 잡을 수 있으면 다행 아닌가? 아니, 진짜 이게 사네? 지금 경기도 안 붙어서 지금 딜이 안 좋죠? 카운터로 넘어뜨리고. 오케이. 뭐야?
깨졌네요, 그래도. 생각보다 쉬웠어요. 유성우 phase까지 갈 줄 알았는데 그 전에 잡았네요. 북두 스펙은 이렇습니다. 제가 번분 세팅을 썼는데 이게 4명 세팅을 했으면 더 빨리 깼을 수도 있겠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